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차갑지만 어 차가워. 날씨가 추워서 맛있게 잡수세요.
음, 아니, 안에 흰 팥 말고 검은 팥은 없어요?
그치?
어머니, 어머, 어머니.
나는 지금 어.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장을 왔습니다. 광명 전통시장이거든요. 또 전통시장 우리 오는 거 좋아하잖아요. 또 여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통시장이다 보니까 뭔가 종류가 장보기에 딱 너무너무 좋을 그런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시작부터 이렇게 잡곡들이 이렇게 있고, 시장 안에 항상 이렇게 할인마트가 있죠. 이렇게 잘 둘러보면은 우리가 인터넷으로 사는 것보다 저렴한 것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식사하고 오셨나요?
안 먹었지. 어차피 시장 오면 많이 먹을 거란 걸 알고. 와, 오징어 튀김 봐. 대박이다. 와, 잡곡 집이 많다. 잡곡을 많이 판다. 요즘에는 건강을 생각을 많이 하니까 그냥 쌀밥을 저는 좋아하는데 쌀에다가 잡곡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기도 하니까. 와, 여기 전기구이다, 전기구이. 와, 보통은 요즘에 시장 상권들이 많이 죽어가지고 쉬는 가게들이 굉장히 좀 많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와, 여기는, 와, 여기 사람이 진짜 많다. 칼국수 따뜻하게 먹고 들어갈까? 와, 저기 봐봐봐. 손으로 진짜 칼국수를 빚네. 여기는 진짜 공장 수준이다. 안녕하세요.
이 층으로 올라가셔야
이 층이요? 아, 여기 이 층도 있어요? 오, 오. 방송을 탄 것도 있는데 그냥 이 동네에서 오래되고 맛있는 집으로 유명한 곳인가 보다. 일 층은 꽉 차서 이 층 왔는데 이 층도 꽉 찼어. 잔치국수는 이천 원이야. 와, 대박이다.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부담 없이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두 명이서 먹어도 만 원밖에 안 되니까. 벌써 이 층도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열두 시가 안 됐거든요. 평일 오전인데도 사람이 이 정도로 많으면 점심시간이나 주말에는 무조건 대기겠다. 와, 대박이다. 또 이런 칼국수는 김치가 맛있어야 되는 거 알죠? 와, 국물부터. 어, 걸쭉하고 정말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는 그런 칼국수 느낌이야.
음. 어, 엄마가 칼국수를 진짜 좋아하는데 어, 엄마가 이 집 오면 되게 좋아하겠다 싶은 딱 기본적인 거라서 너무 좋은 것 같은 느낌? 면발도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음. 어, 이건 칼제비구나. 수제비도 엄청 크게 뜨셨어. 음. 밀가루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사실 수제비가 뜨기 힘든 이유가 안에가 안 익어서 그럴 수 있는데 진짜 골고루 다 익어가지고 맛있어. 쫀득쫀득하고. 근데 난 이거 지금 퍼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니까 빨리 그거 먹어. 음. 그냥 일반도 이렇게 양이 많은데 와, 곱빼기는 엄청나겠다. 아, 아,
이렇게 드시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밖에 너무 추웠는데 어, 진짜 몸이 뜨끈뜨끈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아, 아, 진짜 안에서 너무 뜨끈뜨끈한 걸 먹어서 그런지, 아, 사실 저는 외투를 안 입어도 될 만큼 굉장히 지금 몸에 열이 납니다. 정말 이렇게 추울 때 약간 이런 뜨끈한 국물 있는 음식을 먹어주면 정말 체온이 올라가니까 하나의 또 보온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와, 떡집이다. 혹시 바람떡 있나요?
있지요. 이게 바람떡이에요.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차갑지만, 어, 차가워. 날씨가 추워서 맛있게 잡수죠.
음,
어.
아니, 안에 흰 팥 말고 검은 팥은 없어요?
그치? 어머, 어머.
어머니, 어머, 어머니,
아니, 나는 지금 중간중간, 어, 어머, 어, 세상에, 이쁘다.
안에 흰 팥 말고,
빨간 팥이 없어요. 이거는 하얀 팥만.
아, 그래요?
예, 예.
음, 한 팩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씩 드릴게.
응, 하나씩 먹어. 전 흰 거 먹을게요, 어머니.
어, 이건 옷이. 네네네. 이것도 하나 드셔봐. 이거 깨송떡.
달고기가 엄청 맛있다고 많이
음, 맛있죠? 어, 감사합니다. 어, 송편 맛있다. 떡 오랜만에 먹고 맛있다. 와, 여기는 빈대떡. 와, 빈대떡 종류 봐. 종류가 엄청나네. 우와. 아, 여기 준현 선배랑 옛날에 어, 왔었구나. 어. 와, 즉석김이다. 우리 좋아하는.
저희 김 사주세요.
무슨 소리야 갑자기. 시장만 오면 김 사달라 그래. 나도 김이 없어. 지금 집에 떨어졌다고. 아. 너 왜 거기 가 있어? 아, 진짜. 와, 직접 이렇게 굽나 봐. 세 개 오천 원이래. 어, 우리 몇 개 사야 돼?
이만 원.
네, 이만 원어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와, 떡집 여기도 있고, 어, 도너츠도 있고. 진짜 나는 생선 좋아하는데 뭐가 진짜 많다. 오, 진짜 내가 집에서 뭘 해먹는 사람이면 이것저것 진짜 막 살 것 같은 느낌인데 장보기에 너무너무 좋다. 장보기에. 그리고 여기 천장이 이렇게 다 막혀져 있어가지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어, 여기는 우산 안 두고 다녀도 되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떡볶이집. 안녕하세요. 와, 이건 쌀떡이고 이거 밀떡이에요?
네.
어, 와, 튀김도 뭐 색깔이, 와, 여기서 먹고 갈 수가 있나요, 근데?
앞에서 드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요거 반반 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오징어 튀김이랑요, 고구마 튀김이랑 김말이. 우리 여기 또 뭐 딴 데 또 어디 가야 돼?
햄버거.
햄버거? 아, 그러면, 그러면 순대 시킬 수가 없다. 저는 밀떡을 좋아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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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맛있다. 음, 나는 밀떡이 더 좋아요. 쌀떡도.
다른 데 가서 뭐 또 드신데 또 조금만 더.
아, 아유, 뭐 주세요. 돈 받으셔, 이것도.
받으세요, 받으세요.
음, 쌀떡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는데 나는 그런 식감이 밀떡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밀떡이 더. 음, 음, 맛있다.
아, 뜨거워! 음! 튀김 너무 맛있어. 오, 안녕하세요. 맛있네요, 떡볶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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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도 맛있어요, 어머님.
떡볶이도 맛있어.
음,
나는 이제 배달 한번 해 먹어보고
음, 배달도 시켜 드셨어요?
네, 계속 먹어요.
어머니 밀떡 좋아, 짤, 쌀떡 좋아하세요? 쌀떡? 음,
네, 내장 섞어요.
어,
내장.
음, 김말이. 어, 튀김이 바삭바삭해요.
어묵 국물도 드셔보세요. 저희 다 천연 재료로 국물 우려내는 거라서 유독이 더 맛있을 거예요.
어? 어, 칼칼해. 칼칼한데, 어, 게향이 굉장히 진하게 있어. 와, 생각보다 시장이 커요. 어, 보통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군데군데 골목으로 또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난 너무 신기한 게 다른 우리가 시장들을 많이 가봤잖아요. 쉬고 있는 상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광명시장은 다 문을 열었어요. 쉬는 매장이 없는 것 같아.
여기 시장이 파란 거리, 초록 거리, 빨간 거리 이렇게 해서 여긴 지금 파란 거리.
어,
간판이 파란.
여기는 파란 거리? 아, 간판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파란 거리. 아, 그 간판을 못 봤네. 디테일함이 없었습니다. 여기는 옛날 빵집이다, 그지? 와,
여기 수제 햄버거가 그렇게.
여기에?
네.
여기 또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가 따로 있구나. 와, 이거예요?
예, 종류 맛이 여섯 가지 맛이 있어요.
종류가 여섯 가지가 있어요?
예, 요렇게 쭈루룩.
아, 그러면 나는 요거 믹스, 에그, 단호박 야채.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이 오나요?
예,
평일도 많이 오고 안에 지금 햄버거를 엄청 많이 만들고 계셔. 아유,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저 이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 옆에 카페가 있다니까 카페랑 가봅시다. 자, 에그, 믹스, 단호박. 어떻게 되어 있는지 봅시다. 오,
와.
음, 이거는 계란이랑 고기랑 채소랑 믹스입니다.
음, 고기도 약간 옛날 햄버거. 음, 그 고기 맛이에요. 음, 음, 파인애플도 들었어. 이렇게 배가 부른데도 이렇게 들어가는 정도면, 와, 배고팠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생각이 들어. 최근에 갔던 시장들보다 훨씬 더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볼거리와 먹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꼭 와보셨으면 좋겠고, 어, 정말 또 약간 이런 전통시장들이 있다면 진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지방도 갈 생각이 있으니까, 음, 지방시장도 정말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곳곳을 좀 돌아다녀 보고 싶다? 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오지 않으면 시장은 죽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이 시장을 활성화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매장들이 다 불이 켜져 있고 왁자지껄하는 모습 보니까 어, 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얘기도 되나요?
아니, 이거 왜 막걸리 빵에 빨리 들어, 카메라 들어.
네. 추억의 막걸리 빵이야. 응, 추억의 막걸리 빵.
가, 다, 빨리, 빨리 들어봐, 카메라.
막걸리 할머니들이 집에서 해주시던 빵.
이거 매장이 어딘데요, 어머니?
오늘 우리 같은 저기 카페 사는 여기 햄버거랑 같은 집에서.
아, 가, 아, 같은 카페에서 하는 거예요? 아, 못 봤어, 못 봤어.
아, 이제 시작했어.
아, 어우, 뜨거워.
삼 일째.
아, 삼 일 됐어요? 어머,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네. 와, 완전 뜨거워, 완전 뜨거워. 음.
아, 근데 그 잠깐만 다 드시지 말고 있어 보실래요?
언제쯤에 이 손을 풀 수 있을까? 멈추라고.
레고, 레고 같아요.
멈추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드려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찍어 드시는 건데 아. 찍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그래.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이거 자주 먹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 그냥 먹을 때는 술빵이었는데 지금 이걸 먹으니까 찐빵 같아. 오! 달달하니 정말 디저트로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음. 음. 그냥 먹어도 살짝 단맛이 있는데 조금 더 디저트스럽게 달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이거 같이 얹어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광명 전통시장에 오면 인심도 좋고요. <laughs> 네, 먹을 것도 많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